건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하려 하나니 반드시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 거주할지라. 내가 오늘 너희 앞에 베푸는 모든 규례와 법도를 너희는 지켜 행할지니라. 아멘. 아멘. 예, 아, 무더위 속에서 예, 우리 귀한 형제님들 또 우리 자매님 너무 수고 많으시죠. 아, 우리에게 힘 주셔서 또 주님을 위해서 이렇게 살며 또 사역할 수 있게 해주신 우리 하나님께 우리 이 시간 감사와 영광의 박수를 드렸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네, 아, 이렇게 아름다운 또 우리 남산 우리 기도 모임에서 아, 하나님의 말씀을 또 나눌 수 있게 돼서 너무 좋습니다. 어, 오늘 말씀을 보면 우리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요단강을 어, 딱 앞에 두고 이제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장면이죠. 이제는 이제 요단강을 건너서 이제 언약의 땅, 가나안 땅으로 이제 들어가야 됩니다. 예. 자, 그때 어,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 앞에 복과 저주를 딱 선택할 수 있도록 이 두 길을 보여주셨다는 거죠. 예. 그래서 어, 그리심산과 에발산이 이렇게 딱 마주보고 있는데 그리심산에서는 축복을 선포하고 에발산에서는 저주를 선포해라. 예. 너희가 내가 오늘날 너희에게 명하는 이 모든 명령을 토라죠. 그죠? 하나님의 규율과 규례와 법도들. 예. 이 말씀에 순종하면 복이요, 불순종하면 저주다. 특히 우상을 쫓아서 여호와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을 섬기면 이건 저주다. 너희가 저주를 선택하는 삶을 사는 것이다. 그러니 축복을 선택하라. 생명을 선택하라. 이러시면서 딱 말씀을 주신 거죠. 내가 오늘 너희 앞에 베푸는 모든 규례와 법도를 너희는 지켜 행할지니라. 예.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이 축복의 지름길인 줄 믿습니다. 예. 한 분만 아멘 하시네. <laughs> 안 믿으십니까? 경험 안 해보셨습니까? <laughs> 참, 저는 거듭거듭 하나님이 그 경험을 하게 하셔요. 예. 진짜 말씀에 순종하면 축복이고 불순종하면 계속 저주의 길로 이게 걸어가는 것 같아요. 진짜. 예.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의 말씀을 하셨잖아요. 그때 산상수훈이 말 그대로 산 위에서 복 있는 자는, 그죠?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임이라. 이러면서 복 있는 사람의 삶을 구체적으로 말씀하셨어요. 근데 그 위치가 강도 아니고 길가도 아니고 성전도 아니고 산 위에서, 네, 산상수훈이잖아요. 아마 우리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을 가르치신 이유가 바로 이 그리심산에서 축복을 선포했던 이 모세와 같은, 예, 예, 어떤 그런 어, 인물로서 주님이 말씀하셨지 않는가. 토라를 리마인드 시키시는 거예요. 예. 우리 조상들이 그 옛날 이 약속의 땅 들어오기 전, 들어오자마자, 예, 요단강 딱 건너면 진짜 그 지금의 그 나블루스 쪽이죠. 예, 세겜. 거기에 그리심산, 에발산이 실제로 있더라고요. 제가 가봤는데 딱 들어오자마자 꽤 높아요. 막 해발 막 육칠백 미터 막 꽤 높아요. 거기 쫙 두 갈래로 갈라져 가지고 한 곳에서는 축복을 선포하고 한 곳에서는 저주를 선포하는 거예요. 우리 민족이 이렇게 하나님 우리가 이제 축복을 선택하겠습니다 하고 다짐했던 그거를 상기시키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께서. 그래서 산 위에서 복을 선포하신 거죠. 예. 그 복 있는 자는 온유한 자, 또 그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핍박받는 자, 여러 그 항목 하나하나가 바로 하나님의 이 토라를 지키는 삶을 말씀하신 거죠. 그죠? 하나님의 규례와 법도를 순종하는 삶이 복 있는 자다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정말 크리스찬으로 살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의미를 생각하면 이제 속죄만 생각을 많이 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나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죽으심으로 나의 죄값을 치루어 주셨다. 하나님 나를 용서하셨다. 여기에는 많이 어, 묵상을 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에 죽기까지 순종하는 그리스도의 삶을 우리는 생각 안 할 때가 있습니다. 네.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것은 하나님의 규례와 법도를 백 퍼센트 지키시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신 모습이죠. 예. 고로 우리도 그리스도와 함께 죽, 죽었나니 그러잖아요. 사도 바울이. 그러니까 날마다 나는 죽노라 바울이 고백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정과 욕심이 있습니다. 예. 여러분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저도 수시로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생각, 그런 내 안에 욕심, 정욕 이런 게 아직도 머물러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마다 십자가에 막 이것을 못을 박아야 되는 거예요.
우상을 숭배하는 거죠. 이제 탐심, 우상이잖아요. 탐심. 그죠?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것을 갈망하고 그것을 계속 추구하고 그 저주의 길로 계속 가려는 모습. 이거를 십자가에 계속 못을 박아야 된다는 거예요. 어. 그것이 십자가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하나님의 중요한 교훈이지 않습니까? 그것이 축복의 길이라는 거죠. 예. 순종이 축복이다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종종 이렇게도 말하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 <laughs> 너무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못합니다. 다 못 지킵니다. 이게 핑계인지 정말 <laughs> 예전에 그 정주영 씨죠. <laughs> 현대그룹의 정주영 씨가 그 대원들에게 그렇게 말했다 하잖아요. 해봤나? 해보고 못한다 얘기하냐? <laughs> 해보기나 했냐? 이랬다 그러죠. 예. 해보지도 않고 매일 못한다, 뭐가 없어서 안 된다, 뭐, 뭐 그러니까 해보기나 했냐 이렇게 했다 그러잖아요. 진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이 가속이 붙어가지고 순종이 즐거워진다더라고요. 저도 좀 경험을 한 것 같아요. 순종이 즐거움이 되면서 너무 행복으로 연결이 되고요. 그리고 순종하니까 하나님의 복을 여기저기서 막 발견하게 됩니다. 이상하게 막 꼬였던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막 풀리기 시작합니다. 예. 막힌 다음에 허물어지기 시작합니다. 말씀에 순종하니까. 예. 하나님의 규례와 법도를 지키는 거룩한 삶을 사니까. 그러면서 이것이 쉬워지더라고요. 힘든 게 아니고. 그래서 어느 날부터 순종이 아니라 저주의 길로 가는 게 더 힘들어지더라고요. 죄의 길로 가는 것이 더 고난의 길이고 더 힘든 삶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리심산과 에발산 딱 두 개, 간, 너무 단순한 산이에요. 그냥 그리심산 꼭대기에서 보면 저 앞에 그냥 언덕같이 생긴 이렇게 산이 이렇게 있어요. 에발산이 쫙 보여요. 에발산에 가면 저 앞에 그리심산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한쪽 산에 축복을 선포하시고 한쪽 산에서 저주를 선포하셨을까요? 저는 이걸 좀 묵상을 해봤는데 그만큼 축복의 길로 가는 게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요단강 건너서 결정만 하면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저 축복의 산에 올라가겠습니다. 마음으로 결단하고 발로 그냥 디디면 되는 거예요. 그럼 축복의 산에 그냥 올라가면 되는 거예요. <laughs> 내가 만약에 저주의 산에 있다. 그러면 하나님, 나 저 산으로 이제 옮기겠습니다. 저 방향을 틀어서 축복의 산으로 가겠습니다. 그러면 다시 내려와서 축복의 산으로 가면 되는 거예요. 복잡하지가 않다는 거예요. <laughs> 너무 단순하다는 거예요.
오늘 이 순간에도 우리 형제님들 자매님 마음 안에 아직도 저주의 산에 머물러 있는 예, 그런 나의 강한 의지가 있다면 오늘 그냥 한번 바꿔보시면 어떻겠습니까? 한번 내려놓으시면 어떻겠습니까?
아멘. 아멘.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뭔가가 있다면 오늘 그냥 한번 결단해 보시는 거예요. 내려놓고 하나님, 나 그럼 이제 그냥 저기 내려가서 그냥 올라가면 되니까 저 그리심산으로 갈게요. 저 축복의 산으로 올라가겠습니다, 하나님. 그리고 방향만 틀고 그냥 가면 되는 거예요. 뭐 그렇게 뭐 단계가 복잡한 것도 아니에요. <laughs> 그만큼 하나님은 언제든지 네가 마음에 결단만 하면 내가 성령을 부어주고 순종의 길로 갈 수 있도록, 축복의 길로 갈 수 있도록 내가 도와주리라. 이렇게 간단한 거를 너희들은 왜 일로 안 올라오니? <laughs> 하나님이 그걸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뭐 길이 복잡한 것도 아니에요. 그냥 뭐 요거 산 하나 있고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딱, 예, 쌍, 쌍으로 이렇게 있어요. <laughs> 오늘 우리 공동체에 주신 하나님의 말씀 그게 아닌가 싶어요. 우리 뭐 대표님도 마찬가지고 우리 형제님들, 우리 자매님 각자 하나님이 주신 약속이 있잖아요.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서 뭔가를 차지하고, 예, 하나님의 어떤 주신 그 목표를 우리가 달성해야 되는 그런 이제 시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 아, 뭔가 하나님께서 주신 그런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이제는 이제 요단강을 이제 건너셔야 돼요. 그죠?
아멘.
근데 건너기 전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축복의 길을 선택하라는 거죠. 축복의 산으로 올라가라는 거예요. 마음으로 딱 결단하고 축복의 길로 발을 그냥 디디면 되는 거예요. 그게 승리의 비결이고 전쟁에서 이기는 비결이란 거예요. 뭐 무기를 구입해라, 군사 훈련을 받아라, 뭐 진지를 구축해라, 이것도 아니에요. 그냥 <laughs> 말씀을 들으라, 말씀에 순종하라. 말씀에 순종하는 결단만 하고 마음만 딱 돌이켜서 그냥 축복의 산으로 그냥 올라만 가면 된다라고 하나님이 막 강권하시는 것 같아요. 음. 어떠십니까, 우리 형제님들, 자매들? 오늘 모세가 내가 오늘 하염, 오늘 너희 앞에 베푸는 모든 규례와 법도를 너희는 지켜 행할지니라. 하나님에게 있어서 이 하염 오늘은 삼천오백 년 전도 오늘이고요. 오늘 이천이십삼 년 팔월 칠일입니까? 오늘도 오늘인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에게는 이 모든 날이 오늘이에요. 오늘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 네 마음에 결단만 하면 돼. 순종하기로 결단하면 내가 도와줄게. 같이 올라가자.
내가 복을 부어주리라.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시고 승리하시는 또 저와 여러분의 삶과 사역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 기도하시겠습니다.